전북 정읍시 정우면 수금리에 사는 김종천입니다. 지금부터 한국어문회 1급 고유한자 1150자를 암송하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울까, 가사가, 탈것가, 꾸짖을까, 소리가, 가혹할까, 시집갈까, 농사가, 삼갈까, 껍질까, 범할까, 장대간, 개간할간, 어려울간, 가릴간, 간할간, 산꼬물간, 간지럴간, 꾸짖을갈, 다할갈, 굵은 배우갈, 신문할감, 견딜감, 골감, 감자감, 감질감, 감색감, 갑각, 수문각, 관계할감, 겨강, 생강강, 빈속강, 겨자개, 낫게, 개선할게, 성낼게, 물댈게, 국갱, 거만할거, 개천거, 주렴할거, 힘줄거, 수건거, 정성스러울건, 겁달할거, 겁낼거, 중이긁기개, 경문격, 흉격격, 박수격, 꾸짖을경, 투견경, 고치경, 이별할경, 깨달을경, 고래경, 붓살경, 줄기경, 경연할경, 정가경, 목경, 대개경, 경세경, 두근거릴게, 고질고, 허물고, 땜질고, 조아릴고, 울고, 칠고, 두드릴고, 기름고, 바지고, 넓적다리고, 수갑고, 곤이고, 맞곤, 몽둥이곤, 곤용포곤, 빠질곤, 두 손 맞잡을곤, 구들곤, 나달과, 둘레곽, 외관각, 홍익각, 관관, 물댈관, 비빌관, 묶을관, 방광관, 바를광, 광광, 넓을광, 점대괴, 줄괴, 어거질괴, 우두머리괴, 속일괴, 클괴, 팔뚝괴, 울릴괴, 깨물교, 교활할교, 실교, 교룡교, 높을교, 아리따울교, 가마교, 교만할교, 어지러울교, 관구, 뜸구, 원수구, 토할구, 산험할구, 때릴구, 노래할구, 몸구, 마구간구, 구기자구, 갈고리구, 망아지구, 떼구, 도둑구, 매거리구, 도랑구, 법구, 절구구, 시합이구, 비둘기구, 군세갈꾼, 하늘궁, 몸궁, 게으를꾼, 거들꾼, 돌아볼꾼, 광대뼈군, 넘어질꾼, 안석괴, 책상괴, 무너질괴, 괴짝괴, 속일괴, 규소규, 해바라기규, 큰길규, 옆볼규, 귤귤, 이길급, 틈극, 창극, 가시나무극, 별끈, 흉년들끈, 이불금, 사로잡을금, 옷기금, 미칠급, 물기를급, 뻗칠금, 자랑할금, 기량기, 기생기, 돌기, 즐길기, 산험할기, 병신기, 비단기, 구기자기, 나물할기, 굴레기, 살기, 일할길, 마실기, 역귀조칠라, 나약할라, 붙잡을라, 잡을라, 따뜻할란, 반죽을날, 누를날, 장삼락, 주머니낭, 꼴련, 개응열, 순회노, 둔한말로, 고름농, 말더듬을률, 멜류, 숨길릭, 도시락단, 비단단, 새알단, 매질알달, 황달달, 편안할담, 단박알담, 가래담, 이야기담, 흐릴담, 몰릴담, 사마귀당, 아가이당, 칠당, 자루대, 들대, 담도, 죽일도, 볼도, 노름할도, 찌을도, 도금할도, 흔들도, 일도, 포도도, 물넘칠도, 밟을도, 큰 물결도, 비일도, 더럽힐도, 대머리도, 어두울돈, 아플돈, 큰 창자동, 그리워할동, 눈동자동, 투구도, 마마도, 달아날돈, 볼기둔, 등자나무등, 게으를라, 문등이나, 돌라, 소라라, 지질락, 유즘락, 낙타락, 물결란, 난세란, 어그러질날, 매울날, 대바구니람, 나평락, 밀락, 이리랑, 제주량, 기장량, 짱녀, 마을려, 걸을려, 어그러질려, 거물려, 걸을려, 쥐약돌려, 손수레련, 발련, 거둘련, 여말려, 감옥령, 방울령, 나이령, 괴알령, 종례, 건재넬로, 노락지럴로, 사로잡을로, 돌마늘로, 산기숙농, 밭두둥농, 옥수리롱, 귀머거리롱, 꼭두각시레, 감옥내, 돌무더기레, 뇌물레, 동료료, 불로울료, 밝을료, 쓸쓸할료, 애오라지료, 진누, 더러울로, 유리료, 물방울료, 홍류, 죽일료, 빠질륜, 인끈륜, 두려워할륜, 굴레륵, 갈빗대륵, 늠름할름, 능갈릉, 마름능, 모서리릉, 비단능, 속델리, 리리, 송리, 영리알리, 이질리, 울타리리, 걸릴리, 아낄린, 도깨비불린, 비너린, 짓발불린, 물방울 떨어질림, 삭간림, 나달리, 고요할맛, 만자만, 반길만, 끌만, 구불만, 병쿨만, 만두만, 염정어만, 속일만, 지울말, 거품말, 버섯말, 멍알만, 까끄라기만, 어리석을매, 잠잘매, 어두울매, 그름매, 갈매, 욕할매, 쌍맹, 겨누질면, 목하면, 가는실면, 밀가루면, 바다명, 어두울명, 마디충명, 술 취할명, 그릇명, 소매매, 무릎설모, 더듬어 찾을모, 모보모, 수컷모, 줄일모, 죽을몰, 아드갈묘, 그릴묘, 고양이묘, 어둘묘, 이랑묘, 무당모, 무고할모, 멍알모, 어루만질모, 거칠모, 엄지손가락모, 말모, 무니문, 모기문, 아침알미, 고비미, 쏠릴미, 범인알민, 고요할밀, 벗길박, 칠박, 어깨박, 묶을박, 두드릴박, 통나무박, 호박박, 발박, 지게미박, 논박알박, 버릴반, 두둑반, 얼굴반, 소반반, 서릴반, 더위잡고 오를반, 백반반, 얼룩반, 나눌반, 우쩍 일어날반, 밟을발, 가물귀신발, 다수릴발, 물뿌릴발, 술리글발, 동네방, 건일방, 밝을방, 박달나무방, 기름방, 방부틀방, 오줌통방, 헐떡들방, 삽사개방, 도울방, 모실배, 논일배, 물결칠배, 아이벨배, 비단백, 넉백, 무성할번, 울타리번, 돗범, 범어범, 넘칠범, 뜰범, 쪼갤백, 엄지손가락벽, 둥근옥벽, 버릇벽, 열벽, 슬쩍볼별, 자라별, 병병, 떡병, 작은성복, 스며흐를복, 보살복, 종복, 길복, 바퀴살복, 전복복, 밭들봉, 몽둥이봉, 봉화봉, 칼날봉, 구불부, 분부알부, 육부부, 견마부, 부이부, 쪼갤부, 선창부, 연꽃부, 알깔부, 도끼부, 부고부, 분부알분, 꾸밀분, 성낼분, 동이분, 안개분, 뿜을분, 불사를분, 똥분, 비쌀불, 실형분, 궁사분, 묶을분, 고달푸비, 비수비, 문짝비, 비단비, 물총새비, 날비, 비방할비, 저릴비, 도울비, 지라비, 죽은어미비, 덮을비, 비파비, 비상비, 쭉정이비, 끓을비, 더러울비, 팔비, 비유할비, 찡그릴비, 임박할빈, 물가빈, 궁녀빈, 초빈할빈, 기댈빈, 적을사, 이을사, 사당사, 사치사, 춘출사, 깁사, 토할사, 사행노로사, 사자사, 옮길사, 도롱이사, 깎을사, 산호산, 산증산, 뿌릴살, 죽일살, 보살살, 물수밀산, 뻘꼴섭, 수잔상, 과부상, 높이날상, 시원할상, 도장새, 인세가세, 희생생, 생질생, 사유서, 서로서, 섬서, 펼서, 새백서, 마서, 깃들서, 무소서, 갈서, 기장서, 쥐서, 개펄서, 끌선, 부러와선, 반찬선, 부채선, 부죽일선, 샘선, 가로설, 셀설, 칠설, 세설, 몰살할선, 번쩍거리선, 술결성, 토우소, 밤소, 건일소, 긁을소, 종기소, 비소, 트일소, 쑥소, 퉁소소, 거스르소, 깨어나서, 속받칠소, 겸손할손, 두려워할송, 물불세, 구술수, 형수수, 여일수, 사냥수, 골수수, 수자리수, 모울수, 이삭수, 더벅머리수, 소매수, 순수할수, 순호울수, 부끄러워할수, 원수수, 가풀수, 콩수, 글방수, 일찍수, 죽순순, 진한술순, 필들순, 무릎술, 정성성, 숟가락시, 시집시, 감시, 죽일시, 시기할시, 시오시, 승냥시, 닦을시, 불꺼질시, 젖먹을시, 끙끙거릴신, 아이벨신, 대궐신, 무명조개신, 섬나무신, 깜부기불신, 빠를신, 무를신, 다실, 벙어리야, 갑자기야, 맞을라, 마을라, 신어각, 놀랄락, 터각, 누루란, 늦으란, 안장한, 도랄, 다투랄, 암자함, 어둘람, 높을랑, 원망할랑, 모왕, 원앙항, 아지랑이, 벼랑이, 조볼레, 가리레, 누루레, 겨드랑이, 목멜레, 앵두나무에 깨꼬리행, 놀릴려, 아비야, 불릴야, 꽃밤양, 물리칠량, 술비질량, 종기양, 근심양, 가려울량, 오거, 마그러, 멍들어, 가슴억, 속담원, 방죽원, 나엄, 문두검, 의저달, 엄풀력, 대자련, 버릴련, 석가리연, 솔개연, 불꽃령, 고울렴, 갓난아영, 더러울예, 끌예, 후손예, 이를예, 대오, 깰로, 소고, 하날로, 싸을론, 막힐롱, 소용돌이와 달팽이와 그릇들과 아름다워란, 구불완, 팔완, 옥돌완, 성완, 왕괄완, 구불완, 키작을외, 높을외, 함부로외, 요행료, 휘어질료, 넉넉할료, 오목할료, 어릴료, 꺾을료, 그윽할료, 어지러울료, 맞을료, 가마요, 샘수술용, 띠일용, 영권용, 무성할용, 소술용, 멀루, 빗대루, 산급이요, 모퉁이요, 염려할료, 김멜론, 떨어질 운, 죽을 운, 원숭이와 원통할료, 원앙원, 시들리, 비호할료, 즐거울료, 끌료, 병나올료, 깨우칠료, 노세요, 용살료, 유전나무요, 헤엄칠료, 밟을료, 아침할료, 대용, 육룡, 덕태금, 읍할료, 가슴응, 오를로, 흉내내를, 의자의, 풋셀로, 이모의 상처의, 늦추리, 너희, 먹이, 다음날이, 질기린, 목구멍이, 지렁인, 잠기린, 숨을일, 넘치릴, 남을령, 아이벨링, 자세열자, 사이그릇자, 구울자, 삶을자, 사탕수자, 깔개자, 흠자, 터질자, 구기작, 살을자, 작약작, 씹을자, 너로울자, 참새자, 까치작, 잔도잔, 잔잔, 비녀잔, 바늘잔, 무기장, 지팡이장, 장인장, 돗대장, 장미장, 미음장, 간장장, 노로장, 찌끼제, 상복제, 수수리쟁, 집저, 닭들제, 시불제, 원숭이제, 저주할자, 젓가락제, 머뭇걸자, 산틀제, 정실적, 귀양갈적, 오랑캐적, 자취적, 나무모전, 저울질할전, 자를전, 다릴전, 화살전, 매울전, 정할전, 돌전, 가게전, 얼글전, 고칠전, 앙금전, 모전전, 떨릴전, 미칠전, 꼭대기전, 글전, 전별할전, 전자전, 끊을전, 끈끈할전, 젖을전, 바두독전, 술취할전, 모정, 함정전, 그림정, 다정, 덩이정, 빼낼정, 눈동자정, 편안할정, 울제, 굽제, 공선할제, 사다리제, 바라볼조, 시돌조, 빽빽할조, 험할조, 거칠조, 비웃을조, 마름조, 성급할조, 옥받침조, 배저울조, 무리조, 통조, 만날조, 지게미조, 대추조, 손톱조, 고할조, 시작할조, 모일조, 갑자기조, 자취종, 권할종, 부스럼종, 발꿈치종, 꺾을조, 주넬조, 지을조, 투구조, 명조조, 빌조, 부축일조, 모일조, 부엌조, 벨조, 머뭇거릴조, 주인금조, 술통조, 끔틀 걸을춘, 빗질, 즙즙, 지붕일즙, 길이지, 탱자지, 복지, 잡을지, 사지지, 성낼진, 홍역진, 꾸질질, 착고질, 질질, 미왈질, 책값질, 바꿀질, 넘어질질, 술따를진, 나짐, 세간짐, 맑을진, 깍지길자, 탄식을자, 넘어질자, 짤착, 좁을착, 뚫을착, 지을찬, 반찬찬, 빼앗을찬, 목을찬, 문지를찬, 역마을참, 구덩이참, 참나말참, 뉘우칠참, 참서참, 모아말참, 광대창, 창력창, 미처 날치창, 창고창, 슬팔창, 창창, 부스럼창, 선창창, 헛간창, 배부를창, 불을창, 울타리책, 울타리책, 쓸쓸할책, 등선마루책, 파리할책, 씻을책, 던질책, 뚫을천, 헐떡일천, 멋대로천, 열천, 볼로갈천, 묶을철, 바퀴 자국철, 다첨, 아침알첨, 제비첨, 문서첩, 붙들첩, 이길첩, 겹쳐질첩, 편지첩, 눈물첩, 살필첩, 담비초, 나무꽃첩, 점점초, 초소초, 복고초, 수축할초, 뗄라무초, 파초초, 암초초, 식초초, 부탁할총, 해를총, 무덤총, 모일총, 사랑할총, 찍을철, 미꾸라지추, 두목추, 쇠망치추, 꼴추, 등배추, 송고추, 저울추, 지도리추, 떨어질추, 물리칠추, 파리알추, 모울추, 췌장추, 혹추, 장가들추, 물을추, 물총새추, 슬팔추, 사치할추, 비웃을추, 치질추, 고울추, 어리석을추, 달릴추, 기치, 성할치, 조사치, 다듬이돌치, 침침, 숨을치, 저울칭, 비달치타, 키타, 낙타타, 침타, 게으를타, 길조갈타, 뽑을탁, 방울탁, 삼킬탄, 평평할탄, 오터질탄, 꺼릴탄, 노래볼탄, 탈탑, 방탕할탕, 쓸어버릴탕, 씻을때, 익힐때, 볼기칠때, 밟을때, 버틸때, 별터, 통통, 대통통, 애통할통, 넓적다리때, 발할때, 쌓을때, 던질때, 무너질때, 투기토, 덕개토, 사타갈타, 땅이름파, 파초파, 글글파, 피파파, 할미파, 절름발이파, 교파갈파, 힘습판, 연부소리배, 늪에, 찰패, 거슬배, 패패, 피패, 물결, 부딪힐병, 볼록해질배, 속일편, 채찍배, 낮출편, 개구리바편, 삼돌패, 넘어질배, 물거품포, 으렁거릴포, 부엌포, 천연두포, 소모포, 부들포, 도망갈포, 먹일포, 채마바포, 길포, 포포, 길일포, 소나기포, 쬐일폭, 배봉포, 빼앗을패, 빠를패, 효리바람패, 여칠폼, 외일풍, 해칠패, 필필, 타알피, 피빠갈피, 티하, 멀하, 새우하, 노울하, 학지락, 희롱하라, 고락, 두모란, 사나울한, 빨래할한, 다실할, 함함, 저질람, 고함지를람, 봉하람, 짜람, 제가람, 함그함, 조개함, 합합, 똥구멍항, 항아리항, 게으를 해, 우연히 만나래, 함께 본보기에 화활래, 기침에 뼈에 놀랄래, 캐물을 향할량, 잔치할량, 불허, 터허, 쉴헐, 어지러울 현, 자랑할 현, 문의현, 호엽할엽, 낄엽, 좁을엽, 뺨엽, 가시형, 비에, 초에, 호박호, 여우호, 나무알호, 산호호, 모호알호, 흐릴호, 황홀알홀, 홀홀, 떠들롱, 무지개홍, 어지러울 홍, 벼슬환, 불울환, 호라비환, 기뻐할 환, 트일활, 교활할 활, 봉황새왕, 건일왕, 두려워할 황, 빛날 황, 허둥거릴 황, 황홀할 황, 다급할 황, 클회, 그 몸에 어정거릴 회충에, 뇌물의 회칠의 그림의 효효, 으릉거리로, 술결로, 울리로, 썩으로, 만나루, 울후, 마틀루, 달리머리 훈, 시끄러울 헌, 풀회, 불이회, 무리휘, 대장규휘, 꺼릴휘, 구율할 훌, 흉악할 흉, 용수던철 흉, 기뻐할 흔적흔, 하품음, 느릴 흠, 저질 흡사할 희생이 꾸짖을 힐. 이상입니다.